신세계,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백화점 중 하나죠. 우리나라에서 매출 일 위를 달성하고 있는 곳도 신세계 백화점 강남점인데 이천이십이 년 매출만 무려 이조 팔천사백억 정도예요. 이 금액은 최근에 출시된 삼성 갤럭시 에스 이십삼 울트라를 백칠십칠만 오천 대 살 수 있는 금액이죠. 그러다 보니 신세계는 천구백구십팔 년 기준 자산총액 이천칠백오십구억 원에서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삼십일일 기준 약 스물다섯 배 성장한 육조 팔천삼백팔십오억 원으로 성장해 국내 재계 서열 십일 위까지 오르게 되었고, 신세계 회장 이명희 회장은 수년 동안 여성부호 일 위 자리를 유지하기도 했죠. 그런데 사실 신세계가 처음부터 이렇게 잘 나갔던 것은 아니었어요. 고 이병철 회장이 재산을 물려줄 때 신세계는 가장 가치가 낮았던 재산 중 하나였다고 하죠. 하지만 이명희 회장이 신세계를 물려받고 나서 지금의 신세계의 위상을 만들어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명희 회장은 원래부터 사업적으로 뛰어난 사람은 아니었거든요. 처음부터 사업을 배운 것도 아니고 십이 년 동안 주부 생활만을 해왔던 사람이었죠. 그렇다면 이명희 회장은 어떻게 지금의 신세계를 만든 걸까요? 자, 오늘 저와 함께 살펴볼 지식 가이드는 신세계그룹의 회장 이명희의 삶입니다. 삼성그룹의 창업주 고 이병철 회장의 막내딸로 태어난 이명희는 유난히 이병철 회장으로부터 많은 사랑을 받았다고 합니다. 고 이건희 삼성전자 회장조차 이명희를 장미처럼 자랐다라고 표현했을 만큼 이명희 또한 이병철 회장에 대한 사랑이 남달랐다고 전해지고 있죠. 뭐 이런 부분을 보면 이병철 회장이 이명희의 뛰어난 경영 감각을 일찌감치 발견했기 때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명희는 우리가 생각하는 인생과는 전혀 다른 삶을 살았다고 하는데, 일단 우리가 생각하는 재벌집 막내딸이라고 하면 교육도 잘 받고 쉽게 대화조차 섞지 못할 정도로 엘레강스한 느낌이죠. 이명희 또한 삼성가의 자녀로 태어나 이런 삶을 살았을 것 같지만 이명희의 학창시절 꿈은 다름 아닌 현모양처. 이명희의 출생이 천구백사십삼 년이다 보니 시대를 생각해보면 그럴 수 있겠구나 싶습니다. 실제로 이명희는 스물다섯 살에 정재은 현 신세계그룹 명예회장과 결혼을 하면서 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주부 생활을 했고 슬하에 일남 일녀를 두게 되었죠. 이때 태어난 자녀가 바로 신세계그룹 부회장 정용진과 신세계그룹 백화점 부분 총괄사장 정유경이에요. 그렇게 평범, 아니 아니 평범하진 않지만 자신의 꿈이었던 현모양처로 살게 되었고 어느덧 삼십 대 후반의 나이로 접어들게 되는데 주부였던 이명희가 사회생활을 시작하게 된 특별한 일화가 존재했습니다. 어느 날 이병철 회장은 갑자기 이명희를 불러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해요. 이제 회사 출근해라. 아무래도 경영과는 거리가 멀었던 전업주부로 십 년 이상 살아온 이명희이다 보니 이 말을 들었을 때 굉장히 당황스러웠을 것 같은데 아니나 다를까 이명희는 이병철 회장의 말을 듣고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하죠. 나 출근 못합니다. 아니, 안 합니다. 그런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딸을 그렇게 아끼고 사랑하던 이병철 회장이 화를 내기 시작한 겁니다. 이런 말을 덧붙이면서 말이죠. 이제 여자도 가정에 안주하지 말고 사회에 나가 활동하면서 스스로 발전해야 한다. 천구백칠십 년대 당시만 해도 여성이 고위직까지 승진하지 못하게 하는 조직 내 보이지 않는 장벽, 한마디로 유리천장이 존재했어요. 그리고 이병철 회장은 이 상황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죠. 때문에 이병철 회장은 이명희에게 출근을 권유하면서 몇 가지 지침을 일러주었는데요. 첫째, 믿지 못하면 아예 쓰지 말고 일단 사람을 쓰면 의심하지 말라. 둘째, 경청하라. 셋째, 표현과 행동을 절제하라. 넷째, 사람을 나무 기르듯 기르라. 결국 이명희는 아버지의 설득에 못 이겨 천구백칠십구 년 신세계백화점에 입사하면서 사회활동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명희가 처음 신세계백화점에서 근무를 시작했을 때는 지금처럼 백화점, 호텔 뭐 이런 사업들이 규모가 큰 사업은 아니었거든요.
애초에 사람들이 백화점을 많이 이용하지 않았을 뿐더러 신세계 백화점은 전국에 단 두 곳밖에 없었으니까요. 그러나 이명희의 생각은 확고했습니다. 신세계 백화점을 세계 일류 백화점으로 만들겠다는 생각 말이죠. 먼저 이명희는 백화점 사업의 핵심인 패션 트렌드에 집중하기 시작했는데요. 일 년에 적어도 두 번 이상은 유럽과 뉴욕 등을 방문하면서 패션뿐만이 아닌 건축, 미술 감각 등의 안목을 넓혀나갔다고 합니다. 당시 그녀는 새로운 의상이나 제품을 볼 때마다 필기하는 습관이 있었다고 해요. 이 습관도 이병철 회장의 영향이 컸지만 이명희의 필기노트를 봤던 신세계그룹 개발팀 사이에서는 교과서라고 불릴 정도로 뛰어난 안목을 자랑했다고 하죠. 이후에는 백화점 인테리어, 제품 배치 하나하나에 신경을 쓰기 시작했고 이병철 회장으로부터 배운 오너가 없어도 체계화된 조직의 구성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이로 인해 이명희는 전문 경영인을 믿고 신세계그룹 결제 서류에 회장 서명란을 없앴다고 하죠. 다만 재개발 사업이라든지 명품 브랜드를 유치한다든지 신규 백화점 진출 등의 굵직한 문제에 대해서는 신세계그룹의 중요한 나침반 역할을 수행했다고 알려져 있어요. 게다가 백화점 사업이라는 게 주 소비층이 여성이고 그 중에서도 주부층의 고객이 많죠. 아무래도 주부로서 십 년을 넘게 살아왔던 이명희는 보다 소비자의 시선에서 가까운 시선으로 경영을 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때문에 이병철 회장이 이명희에게 처음부터 경영을 제안하지 않았던 이유도 이런 부분에서 나타나고 있구나라는 이야기가 많아요. 결국 이명희는 뛰어난 도전 정신과 변화를 읽어가는 감각으로 신세계 백화점을 고속 성장시키게 되는데요. 그러나 아무리 승승장구하고 우리나라에서 손꼽는 재벌이 된다고 해도 사람의 운명을 바꿀 순 없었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삼성그룹 창업주 이병철 회장이 세상을 떠나게 된 것이죠. 이때 이명희는 슬픔을 견딜 수 없어 방황하기 시작했고 이병철 회장과 추억이 있는 한국에서 벗어나려고 했던 건지 미국으로 향했어요. 참 이게 운명의 장난인지는 몰라도 이명희가 미국에서 방황하는 도중 월마트라는 창고형 마트를 발견하면서 하나의 아이디어를 떠올리게 됩니다. 그리곤 이제 고급 백화점의 시대는 지나갔다라는 것을 깨닫고 서둘러 한국으로 돌아오게 되죠. 이 아이디어에서 나온 신세계그룹의 또 다른 사업, 이것이 바로 천구백구십삼 년 서울 도봉구 창동에서 시작된 이마트예요. 지금의 관점에서 생각해보면 이마트, 대형, 할인 매장, 편의점 이런 게 다 잘 되고 있다는 이미지죠. 하지만 당시 이마트는 뉴코아에서 하는 킴스클럽, 까르푸 등등 경쟁업체들이 너무 많았다고 해요. 게다가 이명희가 미국에서 아이디어를 얻었던 월마트가 한국에 진출하면서 위기를 겪게 되는데 실제로 월마트 진출 초기에는 정말 뜨거운 반응을 보이긴 했습니다. 값도 싸고 물건도 엄청 많다 보니 사람들의 이목을 이끌 수 있었던 것이었죠. 그러나 공산품과 냉동식품이 주류였던 월마트는 한국 현지화에 적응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거든요. 이명희는 이때 월마트와의 경쟁에서 이길 수 있는 방법을 떠올리게 되는데 그녀의 머릿속에 스쳐 지나갔던 것은 다름 아닌 한국형 마트 체계였습니다. 먼저 창고형 마트의 특징인 높은 진열대를 한국인 평균 키에 맞게 제작한 뒤 과일, 채소 등의 신선한 물품을 주력 상품으로 월마트와 차별화를 두었죠. 이 선택으로 인해 소비자들은 월마트보단 이마트를 선택하기 시작했고 이내 모든 경쟁자를 제치고 이마트는 시장에서 영향력을 펼쳤습니다. 그런데 이마트가 한창 잘나가고 있을 무렵 이마트를 견제하고 있던 또 다른 존재가 있었죠. 이 존재는 바로 롯데마트. 당시 롯데는 백화점도 그렇고 마트도 그렇고 되게 공격적인 마케팅을 하고 있었어요.
영국 다이애나 왕세자비 등의 해외 유명인사를 국내로 초청하기도 하고 빵빵한 자원과 지역구를 기반으로 인수합병을 통해 몸집을 한창 부풀리고 있었죠. 그러나 천구백구십팔 년에는 많은 분들이 아시는 그 사건, 네, 아이엠에프 외환위기가 터져버립니다. 경제가 어려워지다 보니 사람들은 백화점을 안 가기 시작했고 가격이 저렴한 할인 매장을 찾기 시작했어요. 한마디로 소비자의 성향이 크게 바뀌게 된 사건이었죠. 그리고 이명희는 이때 다른 기업에서 상상하지도 못했던 결단을 내리게 됩니다. 신세계그룹이 가지고 있었던 국내 최초 카드 사업이라든지 기존의 이마트와 묶여 있었던 사업 아이템을 팔아버린 뒤 돈을 모으기 시작한 거죠. 자, 그렇다면 이명희가 이 돈으로 무엇을 했느냐? 외환위기 이후 가격이 폭락한 전국의 핵심 상권 부지를 사들입니다. 이 말은 뭐다? 이 땅에다가 이마트를 지어 승부를 보겠다라는 것이었어요. 이건 외환위기 당시 기업이 흔들린다, 파산한다 만다 하고 있었지만 이명희는 거액을 확보해 이마트에 다 때려박자라는 투자 전략을 내세웠던 겁니다. 이런 투자 전략을 추진했던 경영진도 결단을 내린 이명희도 참 대단한 것 같은데 실제로 이 과감한 투자 전략은 신의 한 수로 작용했거든요. 지난 롯데그룹과의 유통업계 경쟁에서 이천삼 년 무려 이십이 년 만에 일 위 자리를 탈환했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 경쟁에서 한 번 이겼다고 해서 롯데그룹을 완전히 제친 것은 아니었습니다. 원래부터 롯데그룹은 제과, 쇼핑 등등 통큰 치킨처럼 몸집이 워낙 컸던 괴물기업이었으니까요. 결국 이명희는 라이벌 롯데와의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기 위한 뾰족한 수가 필요했고 이내 어떤 선택을 했느냐? 바로 호랑이 굴에 들어가야 호랑이를 잡는다. 이 말이 무슨 뜻이냐면 롯데하면 떠오르는 도시 있죠? 롯데자이언츠, 시그니엘 등. 네, 바로 부산입니다. 그러니까 이명희는 부산에서 롯데를 이겨야 신세계가 우위를 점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러나 롯데의 홈그라운드인 부산에서 무슨 수로 이기겠냐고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냥 부산 하나 내어주고 다른 곳에서 승부를 보는 게 맞다라고 생각할 것 같은데 이명희는 부산에 사상 최대의 공격 투자를 계획했습니다. 롯데백화점 부산 본점? 우리는 롯데백화점을 압도할 만한 센텀시티 신세계백화점으로 맞불 대응하겠다, 뭐 이런 거죠. 근데 이 선택은 조금 도박일 수밖에 없었거든요. 일단 백화점 부지가 롯데백화점 바로 옆, 아니 그냥 넘어지면 코를 넘어 턱이 닿을 정도로 가까운 데다가 이 사업이 만약 실패로 돌아간다면 천문학적인 금액의 손해를 볼 수 있기 때문이었어요. 이때 이천사 년 기준 부지 가격만 해도 천삼백삼십억 원이 넘었다고 하니까요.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 백화점 매출액을 보게 되면 신세계 센텀시티점 약 일조 팔천사백사십구억, 롯데 부산 본점 일조 이천이백십사억으로 진짜 홈그라운드에서 롯데를 꺾어버렸습니다. 그렇다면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일단 신세계 센텀시티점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세계에서 가장 큰 백화점으로 기네스북에 등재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웃긴 건 신세계 측에서는 자신들이 오픈한 백화점이 세계 최대 규모인지 모르고 있었다고 해요. 또 이 백화점을 건설하는 과정에서 탄생한 아주 유명한 일화가 있죠. 백화점 공사가 한창이었을 무렵 센텀시티 부지에서 갑자기 온천수가 터졌거든요. 신세계그룹 입장에서는 이 온천수가 깜짝 이벤트로 다가왔어요.
지금의 스타필드만 보더라도 목욕탕에 딸린 것을 보면 여기서 아이디어를 얻지 않았나 싶은데, 쇼핑하다 보면 많이 걸어야 하고 많이 걷다 보면 피곤하니까 쉬고 싶은 생각이 들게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런 소비자들의 심리를 잘 알고 있던 신세계는 기회를 놓치지 않았죠. 이로 인해 신세계 센텀시티점에는 백화점도 짓고 온천도 짓고 님도 보고 뽕도 따면서 부산뿐만이 아닌 전국에 있는 사람들이 인정하는 하나의 명소로 이름을 올리게 되었죠. 이렇게 이명희 회장은 천구백구십팔 년 기준 자산총액 이천칠백오십구억 원에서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삼십일일 기준 약 스물다섯 배 성장한 육조 팔천삼백팔십오억 원으로 성장해 재계서열 십일 위까지 이병철 회장의 막내딸에서 여성보호 일 위에 등극하는 신화를 이뤄냈습니다. 현재 실질적인 경영 일선에서는 물러났지만 그룹의 후계를 정용진, 정유경 남매에게 분할해 아주 중요한 나침반 역할을 하고 있죠. 백화점 경영에 필요한 도전 정신과 추진력, 그리고 변화를 읽어가는 감각이 그 누구보다도 뛰어났던 이명희 회장. 그녀가 지금의 신세계 그룹을 만들 수 있었던 것은 이뿐만이 아닌 카리스마가 존재했다고 해요. 사진으로만 보더라도 이명희 회장에게서 나오는 아우라가 호랑이 포스라는 것을 느낄 수 있죠. 삼성가의 첫 여성 씨이오로 대한민국의 유통판도를 뒤바꾼 신화의 주인공 이명희의 영향력이 오늘의 신세계를 창조한 것 같네요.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다른 안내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식가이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